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칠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금리 인상이 발표되면서 코스피는 좀 흔들렸습니다. 환율이 좀 올라가면서 흔들렸었던 부분인데 어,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요. 코스닥을 보면 갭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천 밑에서 갭이 좀 발생을 한 부분. 이거를 메꾸는 작업이 나올지는 이제 지나가 봐야 하는 거기 때문에 뭐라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제롬 파월 의장이 어떤 연설을 하는지 지켜보면 답이 나오겠죠. 그죠? 네. 그 정도. 갭 메꾸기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 정도는 감안하고 보시면 되고, 지수가 좀 답답하죠? 어, 이거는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고 생각을 하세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제가 두 달 반은 걸려야 된다, 어, 걸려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지수가 좀 천천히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으로 전개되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별로 이렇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설사 얘가 십만 원 다시 내려오더라도 어, 기간 조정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해를 하고 보시면 괜찮아요. 어, 어쨌든 뭐 그 정도 설명드리고, 어, 종목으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음, 대형주보다는 아무래도, 어, 중소형주가 더 낫긴 하죠. 자, 삼성전기를 몇 개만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어, 지금 이제 탄력이 조금 둔화된 부분이고, 삼성전기는 오늘 제가 엊그제 이틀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오파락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어, 여기서 어제 살 기회로 줬었고, 오늘 갭 띄우면서 이제 절반까지 올라왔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차익을 좀 할 수 있는 자리까지 튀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현대그룹, 현대차랑 이거는 아직 멀었습니다. 현대차, 현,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네, 얘네들은 더 올라가야 돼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올라가야 이제 삼분의 일 반등이니까 아직까지도 한참 더 가야 되는 부분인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기간 조정은 이 빠진 폭을 좀 보세요. 빠진 폭하고 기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개월을 빠졌어요. 그죠? 어, 그러면 네, 못해도 이제 팔 개월로 삼분의 일 반등 나오면 삼분의 일을 잡으시면 되잖아요. 앞으로 한 두 달 정도. 얘도 똑같아요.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좀 여유있게 보시면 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어, 어쨌든 여기서는 일단, 예, 차익을 한다. 내려오면 다시 또 재공략이 가능해요. 십칠만 원이면. 예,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오파락이 빠르게 나왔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도 좀 빠르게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대차 그룹주도, 음, 매수하기 좀 좋은 자리고, 현대위아가 자리가 좀 괜찮아요. 오늘 흐름이 좀 괜찮아 보였었는데, 예, 그냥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어, 포스코 어제 상아프로테크는 안 잡혔죠, 그죠? 매수가 안 좋고 그냥 튀어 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오늘은 초반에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갔었는데, 예, 조금 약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어, 말씀드린 자리까지 분할로 좀 올라오면 그렇게 좀 비중 조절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북주, 오늘 이제 한미연합훈련이 종료가 됐는데, 어, 도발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일신석재 보면, 어, 오늘 잠깐 좀 흔들렸네요. 그죠? 별 문제 될 건 없, 이천오백 원이면 매수 가능합니다. 여전히 매수 가능하고, 어, 통신선 언제 또 다시, 예, 될지 모르겠지만 그걸 부-, 보고 이제 기다리면서 가시면 되겠죠. 청와대에서도 지금 도발이 없었기 때문에 좀 기대감이 크다라고 좀 나오는 부분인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잘 될 거라고 좀 보고 한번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 한번 좀 볼게요. 어, 이십육 일 오늘 한미연합훈련 종료, 훈련 내내 도발 안한 북한, 청와대는 대화 재개 기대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어, 남북 통신선이 지금 단절, 단절된 상태인데, 얘 만약에 또 다시 이제 연락이 되면 갭 띄우면서도 내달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일신석재는 이천오백 원부터 이천삼백 원 정도 자리가 매수가 아니라고 전부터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다시 흔들리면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보통은 이제 추석 전에는 어떤, 어, 제스처가 나오지 않나, 이제 그걸 기다리고 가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일신석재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디엘디엔씨나 이런 거는 뭐 매번 정, 전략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어, 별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그냥 보유하고 가시면 되는 거니까. 음, 시장이 눌리거나 말거나 그냥 배치하고 가시면 됩니다. 자, 종목으로 또 넘어가면 내일 단타 매매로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이 오늘 현대로템이 좀 흐름이 좀 괜찮았죠? 어, 현대로템 이거는 이만 오천 원 밑에 내려오면 한번 관심 있게 좀 볼만하고요. 오늘 저점은 손절가를 딱 잡아놓고 이것도 좀 단기 매매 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엠케이전자가 좀 괜찮은데 이거를 손절가가 좀 깊어서 이것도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사천 원 그냥 설명만 드릴게요. 오늘 저점 깨지면 당연히 손절을 잡아야 되고, 엠케이전자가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KNN 요거는, 예, 손저가가 나온 손저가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내일 한번, 어, 공략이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좀 설명드려 볼게요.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나오죠. 내일 아침 되면. 그래서 요거를 한번 기회 주는지, 예, 수급이 좀 괜찮습니다. 어, 움직이는 탄력도 좀 괜찮고, 매수가는 천팔백 원에서 천팔백육십 원이고, 천팔백오십 원이고요. 손절가는 나온 손절가 천칠백육십 원이에요. 네, 천칠백육십 원을 깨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음봉, 양음양의 음봉 저가를, 예, 절대적으로 이제 깨면 안 되는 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천칠백육십오 원이니까 천칠백육십 원에 손절가 잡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손절가 깊지 않으니까 한번 해볼 만 하겠죠. 요거하고 엠케이전자를 좀 잘 보시라는 거. 엠케이전자. 네. 돌파 양봉이 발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눌러줄 때 이만 오천 원. 네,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이닉스는 걱정하실 필요 하나도 없어요. 삼성전자하고 뭐 크게, 어, 지금은 잠깐 좀 흔들렸는데 금리 인상 때문에 잠깐 흔들렸는데 별 문제될 거 없습니다. 어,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알고 보시면 별 문제될 게 없어요. 근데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면은 못 들고 갑니다. 그것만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하이닉스가 시간이 얼마 정도 걸려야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목표치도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오늘은 뭐 이 정도 가, 어, 간단히 하고, 음, 주말에 좋은 종목 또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만 하고 <clears throat> 오늘은 물러가겠습니다. 아, 그 현대건설은 얘는 얘기해드렸죠? 어, 짝짓기면 현대엔지니어링 상장 때까지 좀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굉장히 괜찮아요. 파동을 그리면서 빠졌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장기적으로는 뭐 저기 대북주로 엮이면 신고가도 가능하겠죠. 그죠? 어, 단기적으로도 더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쫓아가면서 사는 건 좀 그렇고요. 음, 내려오면 오만 원 밑에서 사시면 좋은 기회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그 케이엔엔 단기매매 나온손절가 종목인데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고, 그 다음에 현대로템, 엠케이전자까지 이 정도 관심, 관심 있는 분들은 단기매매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펄어비스는 손절가가 너무 깊어서 음, 그거는 그냥 패스할게요. 게임즈도 괜찮은데, 얘나 카카오게임즈나 단기매매 괜찮은데 손절가 잡기가 좀 애매해서, 음, 카카오게임즈는 오늘 저점을 잡고 좀 공략 좀 가능하겠죠. 팔만 원 초반대 전후에서 팔만 원 근처, 팔만 원 밑에 이렇게 이제 분할하는 거는 좀 괜찮다 보시면 되고, 펄어비스는 조금 너무 깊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제 기준에서는 이것도 이제 팔만 원 초반, 팔만 원 밑에 이렇게 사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넘어가고, 어쨌든 케이엔엔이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단기 매매하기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